안녕하세요. 잔디 찬 TV의 잔디찬입니다. 네, 오늘도 역시 비행기를 날리러 왔는데 제가 비행기 한 대를 두고 오는 바람에 세 대를 날리겠습니다. 네, 얘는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수잔 69m를 날았다는 그 전설의 수잔인데 얘는 잘 안 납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뒷면은 얘는 수잔 변형형입니다. 얘는 멀리 날리기용 비행기입니다. 아니, 오래 날리기용 비행기입니다.
다시 또 저거 해주세요.
이렇게 잘 날지 못하는데 그래도 어쨌든 조금은 납니다. 얘는 가장 잘 나는 오래 날리기, 멀리 날리기용 비행기인데 여러분들 일단 자, 이렇게 누가 더 멀리 멀리 나나를 준비했습니다. 바람이 여기로 치기 때문에 여기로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로 불어요? 아, 살짝 준비 시. 아, 너무 못 나와. Ready, go! 잘 나나 360도 거의 돌아요. 제가 돌기를 하겠습니다. 쟤는 저만큼 돌았고요. 얘는 이렇게 해가지고 어디까지 돌까요? 이 전설에 지금 아, 안 돌았어요. 여기서 이렇게 돌아서 일로 와야 되는데 이번엔 마지막 대망의 오래 날리기용 비행기인데요. 그냥 내팽개네요. 얘가 지구 자기장처럼 이렇게 돌아서 그릴 수 있을까요? 과연? 고! 돌았어. 아, 이번엔 좀 많이 갔어요.